이재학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유격수 김주원.
투아웃의 주자는 3루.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2구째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헛스윙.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재학 선수입니다.
참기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
4구째 빠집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5구째 빠른 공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
잔루 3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
5번 타자 3루수 박성민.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루. 초구. 초구는 볼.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2구째. 2구는 파울. 3구 기다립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투수가 잡아서 2루로! 2루에서 아웃! 그리고 1루에 이렇게 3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2번 타자 포수 박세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득점권 상황에서 박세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석에서는 충분히 높다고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2구째 바깥쪽 볼입니다. 1-1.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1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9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 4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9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비록 헛스윙이 됐지만 이렇게 승부를 걸어볼 만해요. 카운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뺍니다. 스트라이크 2. 변화구 타격. 아웃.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포수 박대운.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대훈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잡아당긴 타구. 투수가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아웃.
NC 다이노스 투수
바꾸네요.
NC의 세 번째 투수 류진욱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투수 류진욱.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잡아당겼고 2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세이프. 투아웃 주자 1루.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